938 보자. 그만 부시럭거려. 손가락은 아주 통통 부어가지고. 우리가 극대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것은 극대를 구하려면 뭐 해야 돼요? 미분해줘야 돼요. 돌릴 게 없어가지고 이제 그거 돌리네.
피곤해서.
소질 있다니까? 보자. Gx는 g'x를 구해줘야겠네. g'x는 fx가 되는데 fx에 대한 그래프는 여기 있네요. 그렇지? Fx 그래프는 여기 있어요. 그러면 fx 그래프를 이용해서 극대값은 언제 같습니다? 이때 같습니다. 라는 거를 알았어요. 오케이? 그럼 나는 무엇을 구해주면 돼요? g-1을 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마이너스 1까지 ft dt를 구해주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식을 세우는 거는 알지 않냐? 이 식 어떻게 세워요? fx 식 어떻게 세워? 우리가 이제 이거 어떻게 세우면 되죠? 지나치고 지나치고 지나쳐. x 플러스 2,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최고차항 계수 몰라. 오케이? 근데 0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와야 합니다. 라고 했네요. 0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오려면 a는 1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fx는 이렇게 세워줄 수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fx가 이렇게 세워졌으면 얘를 여기다 넣어서 적분해 주세요 라는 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얘는 식을 정리해 보자. x 플러스 2에 x의 제곱 마이너스 1인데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렇지? 여기에다가 뭐 해줘서 적분하면 돼요? 여기다가 fx에 집어넣어서 적분하면 되잖냐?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dx를 적분해주면 돼요. 오케이? 근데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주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써줄 수 있잖냐? 오케이? 이것까지는 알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래끝 윗끝이 정확히 대칭적일 때는 기함수를 제외하고 적분하겠습니다. 우함수는 2배에서 0부터 1까지 적분해 주겠습니다. 라는 것을 저번 시간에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것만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뭐가 될 거냐면 3분의 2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0부터 1까지. 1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2에 3분의 2 마이너스 2가 돼서 3분의 4, 3분의 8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건데 왜 답이 없냐?
오케이. 3분의 8이야. 뭐하고 뭐를 마이너스 2라고 3분의 8을 더해주세요 라는 거지. 마이너스 2라고 3분의 8을 더해주세요 라는 거지. 3분의 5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간단하지? 너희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다음 봅시다. 다음 시간에는 정적분 시험 볼 거예요. 그런 줄 아세요? 아, 며칠 전에 물어봤던 게 이거구나. 이거 물어봤었어요? 이거 아니었어? 이거 물어본 거 아니었어? 이거 물어봤었나? 뭐 물어봤었잖아. 아, 앞에 거였어? 그것도 좀 비슷하네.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데, 어? 얘들아, 이 문제를 풀려고 하잖냐. 오케이? 식으로 안 풀고 그냥 이것만 이용해서 문제를 풀고 싶은 생각이 들어. 혹시? 혹시 들어요? 이 그래프만 이용해서. 그러면 최대한 식을 조금 쓰고 싶습니다 라는 생각이니까 정적분은 x부터 x 플러스 2까지의 넓이랑 비슷하다라고 했잖냐? 함수의 값이 음수라면 넓이에 마이너스를 붙여줍니다. 주면 됩니다. 라고 배웠어요. 오케이? 그러면 최소값은 음수를 x부터 x 플러스 2까지 적분한 이 넓이가 가장 넓었을 때를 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지. 그러면 얘는 뭐에 대해 대칭적이니까? 2분의 7에 대해 대칭적이잖냐? 얘가 2 차이 나는 형태를 만들어 주려면 3, 4, 2, 5. 정수로는 없네. 정수로 없네. x 플러스 2랑 x랑 x 플러스 2를 더했더니 가운데 항의 2배. 2x는 5가 돼서 x는 2분의 5라고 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2분의 5부터 2 더한 값 2분의 9까지 적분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것도 생각해 줄 수 있겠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무엇을 구해줄 수 있냐면 fx에 대한 식을 구해주기보다는 이 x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니까 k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니까 2분의 5라고 바로 구해줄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래요? 정적분의 값은 넓이의 음수의 형태에 대해서는 넓이에 마이너스를 붙여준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 오케이?
근데 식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식으로도 풀어봅시다. 첫 번째는 이렇게 이제 풀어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식으로 풀자. Fx가 a에 x-2, x-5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것을 하기 전에 뭐를 해줄 거냐면 나는 이것을 뭐를 구해주겠습니다. 미분 도함수를 구해주겠습니다. 미분해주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X부터 x 플러스 2까지 ft dt라는 것을 어떻게 적어줄 수 있는 거냐면 large fx를, ft를 x부터 x 플러스 2까지 적분해주세요 라는 거잖냐. 그러면 large fx 플러스 2에다가 large fx를 빼준 건데 이제 무엇을 미분해요? 얘를 미분할 거야. 얘를 미분하면 large fx 미분하면 fx잖냐? F x 플러스 2에서 fx를 빼주세요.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fx 플러스 2에서 a에 fx 플러스 2를 대입하자. 그러면 여기에 x, x 마이너스 3에서 fx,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5를 빼주세요 라는 얘기로 바뀌었지. 그러니까 g prime x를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니까 이제 이것을 정리해 보자. 정리해 봤더니 근데 a가 지금 양수예요, 음수예요? 아래로 볼록이니까 양수. A가 뭐예요? 양수. 오케이? 부호는 우리가 결정해 줘야겠지. 그러면 a로 묶어서 정리를 해봤더니 a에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빼기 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을 빼줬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a로 묶이고 안에 들어있는 게 지금 뭐가 돼요? 4x 마이너스 10이 되네요. 오케이? 그러면 a가 양수인데 뭐를 지나쳐요? 2분의 5를 지나치는 1차 함수잖냐? 그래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뭐에서? 2분의 5에서 무엇을 갖겠습니다? 최소값을 갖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래프로 그려질 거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니까 이 2분의 5에서 최소값을 갖습니다. 라고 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떻게 풀든 상관없지? 이렇게 풀든 저렇게 풀든 상관은 없어요. 근데 봐봐. 식을 굳이 길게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오케이? 지금은 내가 대부분은 식으로 풀어주려고 노력하거든? 지금은 식으로 풀어주려고 노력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최대한 식으로 풀려고 노력해야 돼. 시험 볼 때 안 예쁘게 쓰면 다 끄어버린다고 내가 얘기했어요.
오케이? 얘기했어. 등호를 써서 명확하게 정리해야 하는 연습은 하세요. 지금 내가 식을 쓸 때 지금 봐봐. 정리를 해서 이렇게 쭉 써가는 거 보이지? 그래요? 너희들도 시험 볼 때 자꾸 시험 볼 때 등호 빼고 쓰는데, 그지? 얘가 이거랑 똑같은 식이고 똑같은 식이고 똑같은 식이 됩니다 라는 게 등호거든. 이렇게 명확하게 서술하는 연습은 하세요. 알겠어요? 반드시 내가 어떻게 풀어주냐라는 것들 반드시 기억해서 이렇게 풀도록 노력하자. 다음 봅시다. Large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 2차 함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 근데 large fx가 이거예요. 그러면 이것의 도함수는 구해줄 수 있어. 왜? 미분하면 감소하고 있으면 마이너스 값이고 증가하고 있으면 플러스 값이고 감소하고 있으면 마이너스의 값이지 않냐. 그래요? 그러니까 이 증가 감소가 바뀌는 지점을 기준점으로 뭐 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부호가 바뀌겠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에 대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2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보자. Fx가 이제 이것을 미분한 도함수가 fx잖냐. 한번 써볼까? Large f prime x를 미분했더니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지 얘는. 그래요? Fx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러면 fx가 이 식이야, 이 식. 도함수. 이거 y는 fx 식이 이거예요. 그러면 fx가 0이 되는 x의 값은 a랑 c가 되는 거 맞네요. 맞아요? 그럼 두 번째 b, d를 곱했더니 0이 된대. B를 넣어도 0은 안 되고 d를 넣어도 0은 안 돼. 그지? fxl 그래프에 b랑 d를 넣어도 둘 다 0이 안 돼. 그래서 0이 아니에요. 아니야. 그 다음 c보다 큰 파트에서 fx는 음수다. 맞잖냐? 어? C보다 큰 파트에서 fx는 뭐가 됩니다? 음수가 됩니다. 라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맞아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clears throat> 95번 봅시다. 오, 이제 이건 좀 어렵나? 이것을 만족시키는 음수 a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만족시키는 음수 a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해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봐볼까?
얘가 a가 음수거든. A가 지금 0보다 더 작은 값이야. 오케이? 근데 이 문제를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냐면 첫 번째는 얘를 기준으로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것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게. 근데 우리가 적분할 때 대부분 이 dx 자리가 뭘로 되어 있어? dt 자리가 x로 표현되어 있잖냐. 그러면 이것을 x로 바꿔서 한번 써볼게요. 도대체 어떤 식이 되는가라는 것을 너희들이 한번 써봐. 이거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integral 0부터 x를 그냥 k로 바꿀게요. K로 그냥 바꿀게요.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잖냐? K에 h로 바꿀까? H로 바꿨어요. 절대값 x-5a dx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거야. 절대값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가 5a에서 만나는데 a가 음수니까 0은 요 정도에 있을 거예요. 오케이? 좀 더 큰 부분에 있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한테 0부터 뭐까지 h까지 적분해 주세요. H가 더 클 수도 있고, 어허. 양수의 값이 나올 수도 있고 음수의 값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내가 깜빡했다. 잠깐만 기다려. 빨리 가야 돼? 잠깐만 기다려. 이 문제만 풀고 잠깐만 쉽시다. <laughs> 미안해요. 우리가 이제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써지는 거냐면 0 근처의 값으로 보낼 거 아니야. 이게 이제 h로 바뀌었으면, h로 이렇게 바뀌었으면 0 근처의 값으로 보낼 거 아니야, h를. 그러면 0 근처는 항상 어떠한 값이 나와요? 양수의 값이 나와요. 오케이? 0 근처는 굉장히 가까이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 음수의 값이니까 이 사이에 무조건 어떤 숫자가 생길 거 아니야. 가까이 가면 양수의 값으로 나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절대값 자체가 어떤 값으로 나오겠습니다? 양수의 값 자체로 나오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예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이 t로 표현되어 있으면 함수 해석이 힘드니까 x로 바꾸어서 써줬습니다 라는 거야. 그리고 이 0으로 가는 형태들은 0으로 가는 형태는 h로 바꿔서 써줬습니다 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생각해 봤더니 이 그래프는 우리가 그릴 수 있어. 5a 값을 기준으로 뾰족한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잖냐. 근데 a가 음수니까 얘가 음수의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파트 0 근처로 왔을 때 h의 값은 이 범위에서는 무조건 양수의 범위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거 양수의 범위잖아. 이 그래프가 양수의 범위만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써줘도 상관이 없냐면 integral 0부터 h까지 x-5a dx로 바꾸어도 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식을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 안에 있는 식을 fx라고 하자. 오케이? 안에 있는 식을 fx라고 합시다. 안에 있는 식을 fx라고 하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fx를 적분한 거 large fh 마이너스 large f0이라고 쓸 수 있고 얘는 large f prime 0이 되는 거니까 f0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네요. 그래요? F0은 뭐냐면 여기에다가 0 대입한 거. 뭐가 돼요? 마이너스 5a가 돼요. 오케이? 얘가 무엇이 되는 2x, 2a의 제곱 마이너스 3이 되는 a 값을 구해줄 수 있어요. 2a의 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3은 0이 되는 거니까 1, 3, 2, 1 마이너스 플러스네. A는 음수 마이너스 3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나머지 계산 너희들이 해줄 수 있겠지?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